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네, 기본적으로 이, 우리가 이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은 하나님이 사람들을 부르시는 음성이 이 성경에 가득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아무개야 하고 이렇게 사람들을 계속 부르고 계시는데, 이 사람을 부르시는 이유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성경은 죄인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 죄인을 불러서 은혜를 베푸시는 이야기가 이 성경에 가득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첫 조상인 아담도 선악과를 먹고 범죄했을 때 하나님이 그 동산에 이렇게 거니, 거니시지 않습니까? 그때 이 아담과 하와가 이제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동산 나무 사이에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숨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부르셔요. 그러니까 왜 죄를 지었는지 탓하거나 무슨 보복하거나 그, 그걸 위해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서 은혜의 약속을 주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복의 약속, 은혜의 약속이 항상 그 죄인들에게 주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해서 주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심판하시거나 우리 누구를 이렇게 정죄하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고 요한복음 삼 장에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제가 어릴 때 저희 큰 누이가 항상 부르던 찬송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영생을 얻으리로다. 거기서 끝나는 것 같죠? 거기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이렇게 하고 끝나요. 예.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저희 큰누이가 이 순복음교회를 다니, 다녔었는데, 어, 그때 그 순복음교회, 어, 전도사님은 <clears throat> 스무 살인가 그랬어요. 갓 신학교를 졸업도 하지 않아서 이제 와가지고 교회를 개척하고 아주 뭐 뜨겁게 기도해서 지금 그 근동에선 가장 큰 순복음교회예요. 할렐루야. 예. 네, 그때 기억이 지금도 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은 독생자를 보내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죄의 값이 있는데 죄에는 뭐가 있다고요? 값이 있다. 우리 모든 사람, 사람들은 참 신기한 게 모든 것에 값을 매겨요. 싸다, 비싸다, 좋다, 나쁘다 이걸 판단하는데 성경은 죄에도 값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는 뭐냐 하면 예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으로 모든 죄의 값을 다 갚아버리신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로마서 어, 있는 말씀인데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한번 띄워줄 테니까요. 잠깐 읽어보고 갑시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저, 저 말씀만 읽으면 저게 무슨 뜻인지 잘 알기 어려워요. 죄의 값은 죽음으로 갚아야 된다는 뜻이에요. 죄의 값은 죽음으로 갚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은혜는 예수님이 대신 죽으신 은혜라 그 얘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예수님의 영원한 생명으로 죄의 값을 다 지불해 버리셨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값주고 사셨는데 무엇으로 값주고 사셨냐 하면 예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의 죄의 값을 전부 다 지불해 버리시고 우리를 값주고 사셔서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무엇이냐? 우리의 믿음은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죄의 값을 지불해 주셨다. 그걸 우리 그걸 믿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럼 구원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구원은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값을 지불하셨다는 것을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면 누구든지 구원을 받는 거예요. 자, 나의 모든 죄값은 지불되었다. 우리 한번 해볼까요? 나의 모든 죄값은 지불. 구원은 그렇게 쉬운 거예요. 여섯 살짜리 아이도 받을 수 있어요. 두 살은 어려워요. 그러나 다섯 살, 여섯 살만 돼도 구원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아, 나의 모든 죄를 대신 가져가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것은 그분의 영원한 생명으로 온 인류의 죄를 다 담당해 주시고 죄의 값을 지불해 주신 것입니다. 그 사실을 믿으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판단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죄 없다고 하시는 분은 뭐 옆집 아저씨가 그렇게 말한 것도 아니고요. 또 어떤 분은 그래. 교회 가니까 목사님이 그러시던데요. 제발 그런 얘기 좀 하지 마세요. 우리를 죄 없다고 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값을 다 지불했습니다 라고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죄 없다고 판단해 주신다는, 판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누가 우리를 죄 없다고 하셨다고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는데, 해결하셨다고 해서 우리가 그냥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내가 그것을 인정하고 시인하기만 하면 다 받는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다음 주에, 다음 주 추수감사주일이죠. 추수감사주일 날 이 커피를 하나씩 나눠드리려 그래요. 예, 커피, 조그만 더치커피. 이렇게 맛있다고 이제 소문이 나가지고 몇 분이 저한테 그거 좀 팔 수 없느냐고, 커피 장사 좀 하라고, 사업 좀 하라고. 근데 제가 뭐 커피 파는 사람은 아니고요. 할렐루야. 아마 사 먹어보는 것보다 사, 어디서 사 드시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 그게. 우리가 커피 가지고 전도하는데, 전도 받는 분들도 예전에는 어, 이게 뭐야 이렇게 좀 뭔지 몰랐다가 지금은 이제 다들 중독들이 되셔가지고 할렐루야, 예, 이제 다들 이제 좋아들 하세요. 이게 받는 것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이렇게 받기만 하면 되는 것처럼 구원이라는 것은 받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값을 지불하시고 나의 모든 죄값을 지불되었다고 시인하고 인정하기만 하면 누구든지 죄사함을 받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든지 상관없습니다. 예. 제가 예전에 그 중국에서 선교할 때 그 네 명의 청년들이 이제 같이 숙식을 하면서 제가 복음을 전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들은 이제 예수를 안 믿는 친구들이고 세상의 꿈으로 마음이 가득하니까 아무리 전도를 해도 잘 듣지를 않아요. 예수님이 우리 죄값을 지불해 주셨다, 뭐 어, 십자가의 피로써 우리 모두가 구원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아무리 들려줘도 여기까지밖에 안 들어가. 이게 마음으로 안 들어가요. 여기까지만. 아, 무슨 얘기인지는 알겠는데 자기들은 이게 잘 믿음이 잘 안 생긴대요. 그러다가 이제 하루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옛날에 중국의 그 해변가에 있는 도시들은 그 중국 전역에서 청년들이 갑자기 몰려드는 바람에 거주증이 없으면 전부 다 쫓아냈어요. 근데 거주증이 없으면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그랬어요. 근데 어느 날 저희가 이제 장을 보고 이렇게 나오는 길에 에, 이제 장을, 시장을 보고서 이렇게 비늘종이 이렇게 양손에 들고 나오는데 이 공안이, 이제 중국 경찰이죠. 중국 경찰이 거주증 조사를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거주증이 없는 사람은 이제 전부 양손을 깍지 끼워서 머리에 얹고 끌려가는 거예요. 예, 근데 그 청년, 저, 저와 같이 시장을 봤던 청년 세 명이 다 붙잡혔어요. 저도 이제 그때 거주증이 없었습니다. 거주증이 없고 여권도 저 집에 두고 왔기 때문에, 예, 붙잡혔으면 아마 저도 잡혀갈 뻔했어요. 그래서 한 무리의 청년들이 이 깍지를 끼고 손을 뒤, 뒤, 머리에 얹고 끌려가는데, 제가 이제 그러니까 이, 이, 이 친구들이 그 시장 물건을 다 저한테 줬어요. 제 양손에 가득 들고 쫓아가면서 저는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나중에 알게 됐지만 무슨 일로 끌려가냐. 아, 자기들도 모르겠대요. 아마 무슨 거짓증 문제 같대요. 끌려가는데 저, 제가 자꾸 따라오니까 맨 뒤에 그 한 사람이, 그 제복을 입은 한 사람이, 아이, 자꾸 따라오네. 이 사람도 붙잡아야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 앞에 있는 그 누구한테 물어봐요. 누구? 이렇게 물어봐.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봐요. 이 사람도 잡아가는 거냐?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그, 그 사람이 저를 얼굴을 이렇게 보더니, 부스! 그 사람은 아니야. 그 제가 그래서 안 잡혀갔어요. 할렐루야. 그때는 잡혀가면 실종이에요. 예, 구십육 년도에 예, 굉장히 무시무시하던 때입니다. 그 사람은 아니야. 예, 그래가지고 잡혀갔는데 그 다음날 이제 수소문을 해보니까 저, 저는 이제 그 경찰서로 끌려갔나 뭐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다음날 수소문을 해보니까 뭐 수용소 같은 데로 끌려갔대요. 수용소까지가 여섯 시간인가 걸린대요. 근데 그 친구들 말로는 가까운 데 끌려간 거래요. 그게. 가까운 데로 잡혀간 거래요. 우리는 부산보다 더 멀어요. 여섯 시간 가는 거리면. 그래서 이제 그 다음날 이제 물어물어 이제 버스 타고 갈아타고 뭐 기차 타고 어, 산 넘고 물 건너서 이제 갔더니 수용소가 있는데, 아, 정말 제가 인생을 살아온 중에 가장 심한 것을 본 것 같아요. 아, 거기 있는 사람들은 얼굴이 대부분 병들어, 멍들어 있고 위생이 좋지 않으니까 피부병들이 다 들어있어요. 그 그냥 아무것도 없는 그 쇠창살 감옥에 많은 청년들이 그냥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냥 다 갇혀 있어요. 그래서 그 이 거기 관리자에게 아, 내 친구들을 좀 찾으러 왔다. 그랬더니 보더니 너는 누구냐?
나는 한국어런이다. 한국 사람이다. 한국어런. 이 사람이 한국어런이라는 말을 처음 들어봐요. 소수민족인지 물어보더라고요. 아, 소수민족 아니고, 예, 외국어런이다. 외국어런. 이 사람이 외국, 그때 당시에 중국 사람들은요, 외국인을 본 적이 없어서 외국인만 있으면 구경하러 오고 그랬어요. 예, 외국어런, 한국어런이다. 그러니까, 어, 그래? 그러면, 어, 너가 한번 찾아봐라. 그래서 이제 그 감옥에 돌아다니면서 이제 그 친구들을 찾는 거예요. 그때가 이제 한 오후 다섯 시나 여섯 시경쯤 됐었어요. 예, 예, 찾는데, 야, 이 청년들이 정말 마음이 너무나 황폐하게 돼가지고 막 사람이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소리를 지르고 가까이 오면 침을 뱉고 이래가지고 가까이 가서 볼 수가 없어요. 누가, 누가 있는지. 예. 아, 그때는 그랬어요. 예, 그래서 이제 자꾸 자꾸 찾다가 저 뒤에서 갑자기 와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우리 친구 세 명이 에, 제가 온 소리, 소, 소리를 듣고 와, 살았다고. 할렐루야. 제가 그 친구 세 명 살려줬어요. 근데 한 사람이 값이 그때 당시에 중국 노동자가 한 달에 받는 임금이 이만 원이었습니다. 중국의 교사가 오만 원. 그리고 중국의 그 교수, 교수는 한 팔만 원쯤 월급을 받았었어요. 이렇게 하루 일당이 아니라 한 달 월급이 그랬었어요. 근데 한 사람의 그, 그 풀어주는데 오만 원 받더라고요. 오만 원. 야, 참. 그래가지고, 어, 비용을 내고 이렇게 그 친구들을 이렇게 데리고 나왔어요. 나오는데 와 하면서 나올 때 이 친구들이 뭐라 그러냐면 저는 이제 어, 빨리 이제 밥을 먹으러 가자고 했는데 이 친구들이 나오면서 하는 얘기가 아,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자기들이 어떻게 구원을 받은 줄 알았대. 할렐루야. 제가 아무리 얘기해도 잘 몰랐는데 그때 제가 비용을 주고 이 친구들을 풀어줬잖아요. 그걸 보고 어떻게 구원을 받은 줄 알았대요. 이 세 사람이 그날 구원받았어요. 할렐루야. 밥 먹으면서, 밥 먹으면서 하는 얘기가 이제 처음 온 사람들은 이렇게 모였다가 저녁 먹을 때쯤 되면 이제 기존에 있는 방으로 이렇게 배정이 된대요. 근데 처음 온 사람들은 배정되면 그렇게 많이 두들겨 맞는데요. 그러니까 멍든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요. 근데 제가 딱 배정되기 전에 갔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의 구원이 오늘 아름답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주님이 값주고 우리를 자유케 해주신 것입니다. 예, 그 친구들은 구원에 관한 소식을 이, 그걸 통해서 배웠어요. 예, 말로도 이렇게 제가 잘 가르쳐 줬지만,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값주고 사셨다는 것이 얼마나 귀중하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값진 것이라는 것을 그걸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고생 많이 했는데 이 땅 떠나서 또 영원한 멸망이 기다리고 있다면 어떡하겠습니까? 더 큰 어려움이 초래된다면 어떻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이 땅을 떠날 때 하나님이 죄 없다 하시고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영원한 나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 모든 죄의 값은 지불되었는데요. 우리가 이제 복음을 전한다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 사람들에게 당신의 모든 죄값이 지불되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예. 사람들은 아, 세월이 갈수록 자기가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 해요. 저도 이제 아, 이십 대 때는 좀, 좀 까칠했는데 삼십 대까지도 좀 까칠했는데 저도 이제 나이가 죄송합니다. 이제 오십 살 간 넘었어요. 할렐루야. 예, 만 오십 살. 예, 지금 나이로 이제 예전 나이로 되면 이제 오십두 살인가요? 그런데 어, 지금 이제 나이 그게 바뀌었죠. 그래서 오십 살이 넘었는데 어, 세월이 갈수록 보면은 마음이 점점 좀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저도 그런 걸 느껴요. 좀 몽뚝해지고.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허허 할아버지가 되고 싶어요. 허허 할아버지. 예? 누가 뭐를 말을, 말을 해도 아유 그래 그렇지 그냥 그러고 살고 싶어 저는. 예, 좀 마음 넓게 따뜻하게 살고 싶어요. 예. 근데 오늘 우리가 인생을 보람있게 살고 따뜻하게 사는 것이 뭐냐, 우리가 누구에게 물어본다면, 예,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사는 것이 따뜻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 당신의 모든 죄값이 지불되었습니다. 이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을 용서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하나님은 충만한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예, 저는 제가 고등학교생 때부터 전도자의 삶을 살았어요. 누가 저에게 전도하라고 시킨 것도 아니고 또 누군가 뭐 같이 전도해 주는 사람이 있었던 것도 아니에요. 어느 날 이제 잠을 자는데 그 주님의 심정이 느껴지는 거예요. 주님의 심정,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시는 그분의 심정이 느껴지는 거예요. 피 흘리시면서 이제 자기의 생명을 주시는, 십자가에 달려 피 흘리시며 자기의 생명을 주시는 그분의 마음이 아주 절절하게 느껴져요. 그게 뭐냐 하면, 예, 이 소식을 전해다오.
할렐루야. 예, 사람들이 알지 못하기 때문에 구원을 받지 못하고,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영원한 멸망으로 멸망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면서 또는 자기의 생명을 주시면서 그분의 마음에 모든 사람들이 이 소식을 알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 저는 그게요, 그 마음이 느껴지는데 정말 밤새 눈물이 흘렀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밤새 누군가 저에게 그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이 소식을 전해다오. 예. 모든 죄값이 지불되었다는 사실. 예. 온 세상의 모든 사망과 저주를 예수께서 담당해 주셨다는 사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이것을 전해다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그 주부터 이제 교회에서 나오는 전도지 접어가지고 혼자 이제 전도하러 다녔었어요. 고등학생 때. 집집마다 전도지 돌리고, 할렐루야. 그리고 이제 어, 스무 살 됐을 때부터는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는 이제 전철에서도 전도하고, 또 버스에서도 전도하고, 공원에서도 전도하고, 이 전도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게 어, 왜 그러냐 하면 주님의 심정이 느껴져서 그래요. 예, 영혼을 긍휼히 여기시는, 영혼을 사랑하시는 그런 주님의 마음이 느껴지니까, 예, 그래서 그때부터는 복음을 전하는 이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의 삶이 가장 보람 있는 삶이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를 담당해 주셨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게 가장 보람 있는 삶을 사는 것이고 따뜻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양식을 나눠주고 좋은 일입니다. 또 뭐 우리가 무슨 물질적인 것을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고 다 좋은 일인 것입니다. 그러나 한 사람을 의로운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영원히 하늘의 별처럼 영원히 빛나게 할 것이라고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제가 이제 프랭크 제너, 우리 호주에서 아, 복음을 전하신 분인데요. 프랭크 제너, 이분은 천구백오십, 삼십일 년에 이제 거듭나셨어요. 예수님 믿으셨는데 천구백삼십일 년도에 이분이 노름에 중독돼 있다가 이제 예수를 믿고 이제 거기서 해방이 됐어요. 그래서 아, 하나님, 내가 매일같이 만나는 사람들에게 아, 예수님을 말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정을 하고 이제 시드니의 한 아, 거리에서 이분이 이제 늘 하는 얘기가 뭐였냐면 늘상 말하는 게, 내가 지나가는 사람한테 당신에게 한 가지 질문할 것이 있습니다. 아, 혹시 예의에 어긋난다면 용서해 주십시오. 한 가지만 질문하겠습니다. 예, 당신이 세상을 떠나면 예, 영원한 삶을 살 것인데 천국에 갈지 지옥에 갈지를 오늘 한 번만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오늘 진지하게 한 번만 생각해 주십시오.
그렇게 전도를 했어요. 딱 그 얘기만 했어요. 근데 이분이 전도를 했는데 이십팔 년 지나는 동안에 한 사람도 구원받은 사람을 못 봤대요. 할렐루야. 이십팔 년간 매일같이 나가서 했대요. 한 사람도 구원받은 사람을 못 봤는데, 여러분, 우리가 누가 구원받을지 구원받을지 않을지 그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이십팔 년 만에 어떤 분이 이제 거기 전도를 받고 이제 목사님들의 모임에 갔는데, 그 목사님들 모임에서 어떤 분이 나와서 간증을 하더래요. 아, 나는 옛날에 예수 안 믿는 사람이었는데 그 호주의 시드니의 어떤 거리에서 어떤 사람이 그걸 생각해 보라고 해서 그게 삼 개월 동안이나 뇌리에서 떠나지 않아가지고 자기는 그래서 예수 믿고 구원받고 이제 목사님이 됐습니다. 이렇게 간증을 하더래요. 근데 그 뒤에 있는 어떤 사람도 일어나서 나도 그렇습니다. 나도 그렇습니다. 이런 사람이 몇 분이 나오더래요. 그래서 가는 데마다 물어봤는데요. 네, 나중에 그때 이십팔 년 지난 다음에 삼십 명 정도가 구원받았다고 이제 그분한테 얘기가 들려와서 그렇게 기뻐했다는데, 이제 나중에 이분이 세상을 떠난 다음에 추적해 보니까 약 십오만 명이 구원을 받았대요. 할렐루야. 십오만 명이나 되는 사람이 예, 그냥 나가서 한 번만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예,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한다는 사실. 그냥 그 한마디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짧은 이야기라도 한마디 전하는 것이 그 사람의 영원한 길을 뒤바꿔 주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분 한 분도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청량리에 어, 역에서 이렇게 가다가 어떤 분이, 어떤 연세 드신 권사님이 어디로 가십니까? 물어보더래요. 저 기차 타고 어디 가는데요? 그러니까 그 얘기가 아니라 당신의 삶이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네, 당신은 천국을 향해 가고 있습니까? 그 물어보더래요. 그것뿐이었대요. 근데 기차를 타고 가는 중에 계속 그 얘기가 생각나가지고 이분도 나중에 목사님이 되셨어요. 여러분, 전도라는 것은 하나님이 뭐 거창하게 유창하게 어려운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이 아니라 짧은 한마디라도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 한마디도 괜찮아요. 그 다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이번에 우리 화요일 날 전도했지 않습니까? 우리, 우리 이선욱 권사님이 같이 오셔서 전도를 하셨는데, 에, 화요일마다 전도를 하고 있어요. 전도를 하셨는데, 한 청년한테 이제 커피랑 뭐 이렇게 주니까 그 청년이 자기는 뭐 평생 뭐 교회를 다녀본 적이 없는데, 예, 커피를 이렇게 주시니까 오늘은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러고 가더래요. 그래서 우리 이선욱 권사님이 너무 그게 감사해가지고 이게 눈물을 겨워 하시면서 이렇게 가, 이 소식을 전해주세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한 모습들이 천국에서 영원한 상으로 뒤바뀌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한마디 전해주는 것, 예, 우리 또 커피도 좋은 커피 주고 이제 팝콘까지 주니까 세트로 줘요. 그래서 받아가시는 분들도 아, 이런 거 받아가도 괜찮습니까? 이렇게 하고 받아가시는데, 저는 아, 그것을 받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 저는 그걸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주보 이렇게 가, 있으시면 뒷집, 앞집에 주보라도 이렇게 하나씩 넣어줄 수 있잖아요. 주보 하나 이렇게 그냥 문틈에 꽂아줄 수 있잖아요. 그게 그 가정에 영원한 은혜를 베풀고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이 그걸 통해 이루어지는 거예요. 기도하고 내가 하는 작은 일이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이 복음 전도라는 것은 뭐 어려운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짧은 한마디, 우리의 작은 하나의 일이 그와 같은 은혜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 전에 통계를 낸 적이 있는데요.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이 죽을 때까지 세 명 전도하면 세상이 빨리 복음화돼요. 죽을 때까지 세 명만 전도해도. 죽을 때까지 한 사람도 전도하지 못하는 사람이 육십 퍼센트가 넘어요. 할렐루야! 이게 웬일입니까? 예? 여러분, 아, 한 사람의 영혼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해야 내 영혼이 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앞에 갔을 때 그분의 얼굴을 뵐 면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따뜻한 사람으로 살고 보람된 삶을 사는 것이 뭐냐 하면, 아, 예수 믿고 구원 받으세요. 그 얘기 하나예요. 할렐루야. 좋기로는 우리 교회가 너무 좋은 교회입니다. 한번 와보십시오. 이거 좋아요. 교회 가니까 그렇게 평안합니다. 이런 말 하는 거 좋아요. 근데 우리 교회 자랑할 때요, 우리 교회가 한국에서 제일 좋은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떫은 표정 짓는 분들이 <laughs> 있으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우리 교회가 가장 좋은 교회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 교회를 오고 싶고, 아, 교회 오니까 그렇게 평안하고 좋습니다. 이런 말 한마디가 그 영혼을 살리고 그 가정을 살리는 것입니다. 저도 제가 우리 가정에서 예수를 처음 믿었어요. 우리 큰 누이가 먼저 믿었지만 나중에 이제 잘 안 다녔고 저만 이제 열심히 다녔어요. 그래서 고난도 많이 받고 핍박도 많이 받았지만 온 가정이 구원을 받고 우리 친척들도 대부분 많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 모두가 주님이 부탁하신 일, 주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 그게 어려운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고 이렇게 작은 일을 할 때 나머지는 하나님이 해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제일 좋은 거는 여기 그 주보 있죠, 주보. 주보를 내가 가진 주보 한 장이라도 이렇게 넣어주시든지 아니면 몇 장 가져가셔서 앞뒤로 넣어주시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정과 자손들에게 꼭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정말 사랑하시는 일은 예수님의 복음을 우리가 작은 일이지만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실천할 때 하나님의 큰 사랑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오른손에 주먹 꽉 쥐시고 내 영혼아 복음과 함께 살자. 우리 두 번만 시작. 내 영혼아 복음과 함께 살자. 내 영혼아 복음과 함께 살자. 아멘. 자, 우리 같이 한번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어, 복음을 전하는 영광은 천사들의 손에 맡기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아, 천사도 흠모하는 것, 모든 피조물들이 흠모하는 것이 뭐냐? 이 복음을 전하는 영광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 작은 일이라도 그 일을 잘하게 해주십시오. 만나는 사람에게 예수 말하게 해주시고 또 나를 통하여 구원받는 사람이 꼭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